여기 한국에서 몇 년간 직장 생활을 하던 딸이 미국 본가로 돌아왔는데요. 삼십 대 초반, 당차고 독립적인 그녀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완전히 흡수한 듯 보였습니다. 무엇이든 빠르게 처리하고 답답한 걸 못 견디는 성격. 왜 커피 한 잔 마시는데 사십 분이나 걸려? 메뉴도 미리 정해놨어야지. 여기 사람들 너무 느려, 여기선 아무것도 못하겠어. 딸은 미국의 특유의 느긋함에 답답함을 느끼고 가족들에게 짜증을 내기 일쑤였습니다. 그녀의 말투는 점점 날카로워졌고 집안의 분위기는 차가워졌죠. 엄마는 혼잣말처럼 말합니다. 한국에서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너무 예민해졌어. 그냥 다시 한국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니? 딸도 속상합니다. 미국이 싫은 건 아닌데 한국에선 무언가 돌아가는 느낌이 있었고 여기선 세상이 멈춰있는 기분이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아직 가족의 따뜻함을 원하고 엄마 역시 딸의 마음이 불편하지 않길 바랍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 갈등은 커졌지만 그 속엔 여전히 깊은 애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 빠름과 느림의 사이에서 이 모녀는 다시 마음을 맞출 수 있을까요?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미국에서의 제 삶은 그대로가 완벽했거든요. 매일 아침 깔끔한 제 아파트에서 일어나 제가 좋아하는 방식 그대로 커피를 내리고 아무 서프라이즈 없이 직장으로 운전해 가고 있었어요. 매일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알고 있었죠. 저는 그런 것들을 좋아했어요. 정리된, 효율적인, 그리고 예측 가능한 것들을요. 제 이름은 엘레나고 이탈리아계 미국인이에요. 큰 회사에서 매니저로 일하고 있었죠. 저는 리스트 만드는 것, 업무를 빠르게 마무리하는 것, 그리고 다음에 무엇이 오는지 정확히 아는 것을 좋아했어요. 제 부모님은 수년 전에 이탈리아에서 이주하셨지만 여전히 우리 가족 사업을 옛날 방식으로 운영하고 계셨어요. 우리는 매주 일요일에 통화하는데 부모님은 항상 제 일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물어보셨죠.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 저는 항상 그렇게 말했어요. 제가 계획한 대로요. 그런데 모든 것이 화요일 아침에 바뀌었어요. 제 상사가 사무실로 저를 불렀거든요. 밝은 햇살이 그의 창문을 통해 비치고 있었고 그는 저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엘레나, 당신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그가 말했어요. 한국에 있는 우리의 새 사무실을 관리할 사람이 필요해요. 당신이 이 일에 딱 맞는 사람이에요. 제 마음이 무거운 돌처럼 가라앉고 있었어요. 한국이라고요? 저는 한국에 대해 들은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모든 것이 느리게 움직이고 사람들이 미국인처럼 직접적이지 않고 아무것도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 말이에요. 제 완벽하고 정리된 삶이 뒤집힐 거였어요. 언제 떠나야 하나요? 저는 몇 달 후이길 바라면서 물었어요. 다음 주요. 제 상사가 대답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부모님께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어요. 영상통화에서 제 어머니의 얼굴은 걱정스러워 보였고 저는 부엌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저를 한국에 보낸다니 믿을 수 없어요. 저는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만지작거리며 말했어요. 거기선 모든 게 달라요. 그들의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비효율적이라고 들었어요. 제가 어떻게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어머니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항상 방법을 찾아내는 것 기억나니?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그냥 해결할 작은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같은 가치를 두지 않는 완전히 다른 문화에서 몇 달을 보내야 한다는 거예요. 다음 며칠 동안 저는 한숨을 쉬며 제 캐리어를 꾸리고 있었어요. 각 가방에는 옷과 신발뿐만 아니라 제 기대도 함께 담겼어요. 저는 한국을 보기도 전에 이미 어떨지 결정해버렸어요. 저는 간단한 서비스를 위한 긴 대기시간, 혼란스러운 의사소통, 그리고 끝없는 좌절을 상상하고 있었죠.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저는 제 아파트에 서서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완벽한 자리에 있었어요. 책장에는 크기별로 정렬된 책들, 깨끗한 주방 조리대, 옷장에는 색상별로 정리된 옷들이요. 저는 소파 뒤를 손으로 쓸며 저에게 의미 있는 곳에 있는 느낌을 기억하려고 했어요. 그냥 몇 달이면 돼. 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금방 돌아올 거야. 마지막 아침에 제가 문을 잠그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몰랐어요. 저는 그저 출장을 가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제가 모든 것을 바꿀 여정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방식, 심지어 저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까지요. 공항으로 저를 데려다준 택시기사님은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국. 정말 신나겠네요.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창밖으로 익숙한 도시의 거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그저 모든 것이 이해되고 제가 속한 바로 이곳에 머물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저는 제 평범한 세계를 뒤로 하고 떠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이 전혀 기쁘지 않았어요. 한국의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모든 것이 이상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공기가 달랐어요. 소리도 낯설었고요. 심지어 공항의 불빛도 제가 익숙하지 않은 방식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캐리어를 끌면서 제 배가 조여오고 있었는데 바퀴가 바닥에서 크게 딸깍딸깍 소리를 내고 있었죠. 새 아파트로 가는 택시 타는 것이 한국에 대한 제 첫 진짜 경험이었어요. 차들이 분주한 거리를 천천히 지나가는 동안 저는 계속 시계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고향에서는 택시기사들이 시간이 중요하다는 걸 이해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 기사님이 완전히 여유로워 보였어요. 마치 우리가 목적지에 가는데 하루 종일 시간이 있는 것처럼요. 빨리 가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언어 장벽 때문에 그럴 수 없었어요. 제 아파트 건물은 외관은 좋아 보였는데 들어가자마자 문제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세탁기가 고장나 있었거든요. 미국에서는 이런 문제가 하루 만에 해결될 거예요. 여기서요? 건물 관리인은 일주일이 걸릴 거라고 말했어요. 일주일이요? 저는 거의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말도 안 돼요. 깨끗한 옷이 필요하다고요. 관리인은 제 반응에 충격을 받은 듯 보였어요. 저는 당혹감으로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지만 동시에 화도 나고 있었어요. 이것은 제가 한국에 대해 두려워했던 모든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었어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제가 익숙한 방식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거리에서 들려오는 낯선 소리들이 저를 깨어있게 하고 있었거든요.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 대화 소리, 어딘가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이 모든 것이 섞여서 낯선 교향곡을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베개를 머리 위로 당겨 덮으며 조용한 미국 아파트로 돌아가고 싶다고 바라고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 새 사무실로 가기 전에 카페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이건 간단했어야 했는데 대신 또 다른 답답한 경험으로 변했어요. 커피 한 잔을 위해 이십 분을 기다리는 동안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참을성 있게 앉아 있었고 기다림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내 시간은 소중한데 마침내 음료를 받으면서 저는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고향에선 이런 일이 절대 없을 텐데. 저는 처음부터 맞았어요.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정확히 비효율적이고 느렸어요. 매일매일 고향이 더 그리워지게 만드는 새로운 도전들이 찾아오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간접적으로 소통하는 방식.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는 것 같은 긴 회의들. 제가 제대로 먹는 방법을 모르는 낯선 음식들. 매일 밤 저는 부모님께 전화해서 불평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 좋아요? 저는 말했어요. 여기선 아무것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들이 어떻게 일을 끝내는지 이해가 안 가요. 아버지의 목소리가 전화기를 통해 들려왔는데 차분하고 단단했어요. 다르다고 해서 항상 나쁜 것은 아니야, 엘레나. 어쩌면 그들은 그냥 일하는 다른 방식이 있는 걸 수도 있어. 저는 그 말을 듣고 싶지 않았어요. 부모님은 제가 겪고 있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죠. 그러다가 제가 길을 잃은 날이 왔어요. 퇴근 후 도시를 탐험하고 있었는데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버렸고 갑자기 지도도 번역기도 도움을 요청할 방법도 없어졌어요. 거리 표지판은 제게는 추상 미술처럼 보이는 한글로 되어 있었어요. 저는 길모퉁이에 얼어붙은 채 서 있었고 사람들이 모든 방향에서 저를 지나쳐가고 있었어요. 가슴속에서 공포가 올라오고 있었죠. 바로 그때 그녀가 나타났어요. 친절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를 가진 중년의 한국 여성이었어요. 그녀는 마치 제 불안함을 감지한 것처럼 천천히 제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길을 잃으셨나요? 그녀가 조심스러운 영어로 물었어요. 저는 제가 이해하는 단어를 들어서 안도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그저 방향만 알려주는 대신 제 목적지까지 함께 걸어주었어요. 가는 길에 그녀는 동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어떤 건물이 가장 오래됐는지, 어떤 식당이 가장 맛있는 국을 파는지, 어떤 공원이 봄에 가장 아름다운지. 저는 이곳의 모든 것을 싫어하기로 마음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왜 완전한 낯선 사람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제 건물에 도착했을 때 저는 물었어요. 그녀의 대답은 간단했어요. 우리 모두 가끔은 도움이 필요하니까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그녀의 친절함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제가 한국과 그 사람들에 대해 만들어 놓은 그림과 맞지 않았어요. 제가 스스로 둘러친 확신의 벽에 작은 균열이 생긴 거였죠. 저는 여전히 여기 있고 싶지 않았어요. 여전히 고향과 그곳의 모든 효율적인 시스템이 그리웠어요. 하지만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저는 어쩌면 그저 어쩌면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삼 주가 지났지만 한국은 여전히 매일 저를 시험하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보이지 않는 물살을 거슬러 싸우는 기분으로 잠에서 깨고 있었죠. 이 낯선 곳에서는 간단한 일들이 복잡한 도전으로 변하고 있었어요. 고속도로 휴게소 경험은 정말 저를 놀라게 했어요. 회사에서 저를 다른 도시에 있는 공장을 방문하는 출장에 보냈거든요. 운전하는 동안 저는 커피를 마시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간단한 곳에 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서 있던 곳은 작은 쇼핑몰처럼 보이는 곳이었어요. 식당, 선물 가게, 심지어 옷을 살 수 있는 곳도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냥 잠깐 쉬는 것이 아니라 마치 휴가를 즐기는 것처럼 천천히 걸으며 즐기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든 것의 한가운데 서서 혼란스럽고 짜증나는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왜 모든 것이 이렇게 복잡해야 하는 거죠? 미국에서는 고속도로 휴게소가 간단해요. 마이너스 기름을 넣고 화장실을 이용하고 아마도 간식을 사고 다시 길을 떠나요. 그게 말이 되죠. 이렇게 정교한 설정은 제게는 시간 낭비처럼 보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고속도로 자체는 완벽했거든요. 도로 파임도 없고 표지판도 명확하고 도로도 매끄러웠어요. 마이너스 미국이나 이탈리아에서 제가 운전했던 많은 고속도로보다 더 좋았죠. 어떻게 이런 효율적인 도로를 만든 사람들이 이렇게 불필요하게 복잡한 휴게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런 모순은 제가 인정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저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직장에서도 일이 더 쉽지는 않았어요. 지시와 피드백을 주는 제 직설적인 스타일이 한국인 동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거든요. 물론 그들은 제 앞에서 직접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대신 회의 중에 조용해지거나 제가 말할 때 바닥을 쳐다보고 있었죠. 제가 명확하고 도움이 되는 소통이라고 본 것을 그들은 무례하거나 공격적인 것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걸 말해 라고 가끔 소리치고 싶었어요. 그렇게 간접적이지 마. 제임스, 우리 사무실의 유일한 다른 미국인이 어느 날 점심시간에 저에게 설명해 주려고 했어요. 그들은 조화와 체면을 중요하게 생각해, 그가 말했어요. 너의 직접적인 스타일이 그들에게는 대립적으로 느껴져. 저는 답답한 마음에 접시 위에 음식을 이리저리 밀고 있었어요. 그건 말도 안 돼. 아무도 자기가 진짜로 의미하는 바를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일을 끝낼 수 있겠어? 가장 저를 괴롭혔던 것은 제가 비효율적인 소통이라고 본 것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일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프로젝트는 앞으로 나아갔고 마감일도 지켜졌어요. 효율성에 대한 제 모든 믿음에 따르면 이건 말이 안 됐어요. 퇴근 후에도 한국은 계속 제 기대를 뒤집고 있었어요. 밤거리가 저를 가장 놀라게 했죠. 미국 도시에서는 사람들이 어두워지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거리가 비어있게 돼요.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가족들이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함께 산책하고 있었어요. 커플들은 알록달록한 조명 아래에서 손을 잡고 걷고 있었고요. 음식 노점상들은 낯선 사람들이 모여 먹고 이야기하는 작은 커뮤니티 섬을 만들고 있었어요. 이런 밤 풍경의 에너지와 따뜻함이 저를 혼란스럽게 했어요. 어두워진 후에 미국 도시에서는 좀처럼 느끼지 못하는 안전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자신도 모르게 더 천천히 걸으며 서로의 회사를 즐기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보고 있었어요. 어느 저녁 저는 동료들이 공장 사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우연히 들었어요. 작업자가 다쳤는데 회사가 즉시 지원과 보상을 제공했다는 거였어요. 길고 복잡한 양식을 작성할 필요도 없었고 변호사가 개입할 필요도 없었으며 대기기간도 없었어요. 인간적인 필요가 먼저 왔고 서류 작업은 그 다음이었죠. 이건 미국에서 일이 돌아가는 방식이 아니었어요. 달랐지만 솔직히 말해서 더 나쁘다고는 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부모님과의 통화에서 저는 저 자신도 놀라게 하는 말을 했어요. 여기 몇 가지는 이해가 돼요. 저는 인정했어요.
그들이 다친 근로자를 돌보는 방식, 가족들이 밤에 안전하게 산책하는 방식, 완벽한 고속도로들. 화면 속 어머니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내가 첫인상을 넘어서 보기 시작하는구나. 저는 너무 많은 변화를 인정할 준비가 되지 않아 얼굴을 찌푸렸어요. 저는 여전히 대부분의 일들이 제 방식대로 한다면 더 잘 돌아갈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쩌면 그들의 방식 중 일부는 완전히 끔찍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큰 변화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뭔가 있었어요. 단단히 닫혀있던 마음에 작은 구멍이 생긴 거였죠. 한국은 여전히 낯설었고 여전히 도전적이었으며 여러 면에서 여전히 답답했어요. 하지만 제가 스스로 둘러친 확신의 벽에 조그만 균열들이 생기고 있었어요. 저는 제가 모든 것에 대해 틀렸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처음으로 저는 일을 하는데 하나 이상의 올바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고려할 의향이 생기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두 달이 지났을 때 모든 것이 한계에 도달했어요. 우리 팀은 불가능해 보이는 마감일을 가진 거대한 프로젝트를 맡게 됐거든요. 이것은 제 미국식 업무 방식이 더 낫다는 것을 증명할 기회였어요. 저는 상세한 계획을 세우고 각 사람에게 특정 업무를 할당하고 우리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연속적인 회의 일정을 잡았어요. 이것이 제가 고향에서 항상 성공했던 방식이었죠. 하지만 제 한국인 팀원들은 제 꼼꼼한 계획을 따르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들은 할당된 업무를 독립적으로 처리하는 대신 작은 그룹으로 모여 몇 시간씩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들은 관리자인 저에게 바로 오는 대신 서로에게 질문을 하고 있었죠. 심지어 그들은 사무실에 늦게까지 남아 있었지만 제가 보기에 그 시간의 대부분을 가벼운 대화처럼 보이는데 쓰고 있었어요. 그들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 저는 제 사무실 유리벽을 통해 그들을 지켜보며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런 속도라면 우리는 절대 끝내지 못할 거야. 큰 마감일 전날 밤 저는 자정까지 사무실에 남아 있었어요. 저는 팀이 비효율적인 접근 방식으로 만든 어떤 실수라도 고치기로 결심했거든요. 놀랍게도 몇몇 팀원들이 여전히 일하고 있는 자리에 몇 개 책상 램프와 제 컴퓨터 화면의 빛을 제외하고는 사무실은 조용하고 어두웠어요. 민지, 제 한국인 프로젝트 리더가 두 잔의 커피를 들고 제 문 앞에 나타났어요. 그녀는 말없이 한 잔을 제 책상에 놓았어요. 따뜻하고 진한 향기가 제 사무실을 채우고 있었죠. 집에 가는 게 좋겠어요. 제가 말했어요. 이 엉망을 내가 고칠게요. 민지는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무슨 엉망이요? 우리는 일정에 맞추고 있어요. 저는 유머 없이 웃었어요. 그건 불가능해요. 모두가 일하는 대신 수다를 떨고 있었잖아요. 그녀가 대답하기도 전에 제 컴퓨터에서 새 이메일 알림음이 울렸어요. 그리고 또 다른 알림. 또 다른 알림. 제가 열어보니 제 팀에서 보낸 완성된 작업이었어요. 마이너스 그냥 끝난 일이 아니라 아름답게 끝난 일이었죠. 철저하고 세련되고 일정보다 앞서 있었어요. 저는 믿을 수 없어 화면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저는 그들이 일주일 내내 일하는 대신 토론의 시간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지켜봤었는데 민지는 제 혼란스러운 얼굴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그 대화들은 시간 낭비가 아니었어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그게 우리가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에요. 우리는 아이디어를 공유해요. 서로 돕고요. 모두가 자신의 작은 부분뿐만 아니라 전체 프로젝트를 이해하도록 해요. 다음날 우리는 고객들에게 완성된 프로젝트를 발표했어요. 그들은 정말 좋아했어요. 제 팀은 제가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만들었고, 그것도 제 방식이 아닌 그들의 방식으로요. 그날 저녁 팀은 저를 축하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저는 아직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하면서 거의 거절할 뻔했어요. 하지만 무언가가 저를 수락하게 만들었죠. 식당은 시끌벅적하고 따뜻했으며 맛있는 냄새가 공기를 채우고 있었어요. 우리는 아직 제가 알아가고 있는 작은 음식 접시들로 가득한 낮은 테이블 주위에 쿠션에 앉았어요. 팀은 웃고 이야기하며 음식을 나눠주고 서로의 잔을 채워주고 있었죠. 처음으로 저는 정말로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들은 가족, 꿈, 직장 밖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저는 그들이 저와 그렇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들도 제가 그랬던 것처럼 탁월함과 성공을 소중히 여기고 있었어요. 다만 그곳에 도달하는 다른 길을 택했을 뿐이었죠. 민지가 잔을 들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도록 밀어준 엘레나를 위해서. 모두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저를 향해 돌아봤어요. 제가 비효율적이고 간접적이라고 판단했던 이 사람들이 이제 제가 얼마나 어려웠는지에도 불구하고 저를 축하하고 있었어요. 저는 내면에서 무언가가 바뀌는 것을 느끼며 잔을 들었어요. 성공하는 방법이 하나 이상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 팀을 위해서. 그날 밤 활기찬 거리를 걸어 집으로 가면서 저는 전에 너무 바빠서 보지 못했던 것들을 알아차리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저에게 항상 고개를 끄덕이던 나이든 이웃, 이제는 저를 알아보는 편의점 주인, 늦은 시간임에도 제가 느끼는 안전함이요. 한국이 제 세계처럼 변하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마침내 한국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다르긴 하지만 그것만의 지혜와 아름다움이 있는 곳이요. 프로젝트의 실현은 저로 하여금 제 편견을 넘어보도록 강요했고 제 보상은 이 새로운 이해였어요. 저는 완전히 전환된 건 아니었어요. 여전히 효율성과 직접성을 믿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저는 공동체와 조화가 그들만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한국식 접근법은 좋은 일뿐만 아니라 강한 관계도 만들어냈어요. 마이너스 제 효율적인 미국식 스타일이 종종 희생하는 것이었죠. 그날 밤 저는 목소리에 다른 톤을 담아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이곳을 이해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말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라요. 아버지의 목소리는 자랑스러움으로 따뜻했어요. 가장 중요한 여정은 종종 그렇지 않지. 한국에서의 시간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을 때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떠나는 것이 기쁘지 않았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저는 도착한 이후로 마치 감옥에 있는 사람처럼 달력에 하루하루 표시하며 날짜를 세고 있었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자 저는 거리를 더 천천히 걸으며 모든 것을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제 아파트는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창밖에서 들려오는 소리들, 소리치는 상인들, 학교 가는 길에 웃고 있는 아이들, 도시의 부드러운 웅웅거림. 이 모든 것이 제 일상의 편안한 배경음악이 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고치는데 오래 걸렸던 세탁기도 이제는 오랜 친구처럼 느껴지고 있었죠. 영상통화 중에 어머니는 즉시 변화를 알아채셨어요.
엘레나, 달라 보이는구나. 그녀는 화면을 통해 제 얼굴을 자세히 보며 말씀하셨어요. 더 평화로워 보여. 저는 놀라서 제 볼을 만졌어요. 달라진 것 같아요. 저는 인정했어요. 제가 확신했던 모든 것들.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아요. 마지막 주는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한국인 동료들은 전통식당에서 작별 저녁 식사를 계획했어요. 우리는 다채로운 요리로 가득한 낮은 테이블 주위의 쿠션에 앉았어요. 한때는 이상하게 느껴졌지만 이제는 기대감으로 입맛을 다시게 하는 음식들이었죠. 이 사람들을 둘러보며 저는 제가 처음 도착했을 때 그들을 얼마나 가혹하게 판단했는지 기억하고 있었어요. 제가 얼마나 제 우월함을 확신했었는지, 제가 얼마나 틀렸었는지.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싶어요. 저는 평소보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저녁 식사뿐만 아니라 저에 대한 여러분의 인내심에도 감사드려요. 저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며 이곳에 왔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민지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문화 적응은 결코 쉽지 않아요. 우리는 이해했어요. 그날 밤 저는 마지막으로 제 동네를 걸었어요. 같은 거리와 상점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지만 이제 저는 그것들을 다른 눈으로 보고 있었어요. 한때 저는 느린 서비스에 대해 불평했던 그 카페 마이너스 이제 저는 그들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각 음료를 정성껏 만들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됐어요. 저를 짜증나게 했던 붐비는 인도 마이너스 이제 저는 그것을 사람들이 공공장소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활기찬 커뮤니티의 표시로 보고 있었어요. 마지막 아침, 저는 해 뜨기 전에 일어나 의자를 작은 발코니로 가져갔어요. 도시가 한 번 더 깨어나는 모습을 보고 싶었거든요. 첫 번째 황금빛 햇살이 건물들을 비추기 시작하자 저는 서울이 제 앞에 펼쳐진 것을 보았어요. 현대적인 고층 빌딩 옆에 고대 사원들, 쇼핑몰 옆에 전통시장들. 어떻게든 이 모든 대조들이 조화롭게 함께 어우러지고 있었어요. 제 전화기가 미국의 상사로부터 온 메시지로 진동했어요. 다음 주에 당신이 팀으로 돌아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저는 예상치 못하게 슬픈 감정을 느끼며 그 단어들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다른 메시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한국 사무실에서 당신의 임무를 여섯 개월 더 연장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세요? 여섯 개월 전이었다면 저는 즉시 이 메시지를 삭제했을 거예요. 오늘 제 손가락은 가능성을 고려하며 화면 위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어요. 한국이 저에게 맞춰 변한 것이 아니었어요. 제가 한국을 이해하기 위해 변한 거였죠. 저는 여전히 효율성과 직접성을 소중히 여기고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은 여전히 남아 있었죠. 하지만 저는 제 방식이 유일한 방식이 아니라는 것, 심지어 항상 최선의 방식도 아니라는 것을 배웠어요. 다른 문화들은 다른 강점, 다른 관점, 삶의 도전에 대한 다른 해결책을 제공하고 있었어요. 제가 한때 느리다고 여겼던 것을 이제는 철저함으로 인식하게 됐어요. 제가 간접적이라고 무시했던 것을 이제는 존중으로 감사하게 됐죠. 태양이 지평선 위로 완전히 떠올라 도시를 따뜻한 빛으로 물들이자 저는 제 답변을 입력했어요. 수락합니다. 어떤 여정은 당신의 목적지를 바꿔요. 다른 여정은 당신을 바꾸죠. 제 한국 여정은 둘 다 했어요. 저는 최악을 예상하며 왔지만 대신 가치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제 자신 안에서요.
저는 제 확신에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제 편견을 넘어서 볼 수 있는 능력을 발견했어요. 이것은 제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이었어요. 한국은 제게 삶에서 가장 큰 효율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의 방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데 열려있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저는 감사함을 느끼며 아침 도시 풍경을 한 번 더 바라봤어요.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정확히 제가 필요로 했던 것이었죠.